예, 안녕하십니까. 예, AT 타임스입니다. 자, 오늘은 제품 리뷰를 오랜만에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제품은 크리에이티브사 SB XFI 서라운드 5.1 프로 5.1 채널을 가진 사운드 카드입니다. 컴퓨터 사운드 카드고요. 내장형이 아닌 외장형 사운드 카드입니다. 자, 제품은 외관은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예. 제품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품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이렇게 생겼고요. 자, 안에 열어보면 이제 USB 연결 단자가 있고요. 컴퓨터에 USB에 뒤에를 꽂고 여기를 꽂아줍니다. 꽂아주고 USB를 연결하면 그 컴퓨터 설치가 완료됐고요. 이거는 이제 스테레오 믹스를 사용하실 때 이렇게 해서 컴퓨터에 사운드를 꽂아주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옆에도 단자가 있고요. 이어폰 단자, 뭐 마이크, 뭐 라인 단자, 파란색 이렇게 다 있고요. 요거는 이제 사운드를 조절하는, 돌리는 그 소리 조절하는 겁니다. 그리고 안에 내부에 이런 게 있고요. 설명서나 뭐 CD나 설치 CD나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케이스는 뒷면은 이렇게 생겼고요. 저는 이제 제이웍스 걸로 이제 구입을 했다고 이렇게 정품 라벨하고 정품입니다 라고 이렇게 되어 있네요. 가격대는 제가 인터넷 가격으로 89,850원 제일 최저가에 샀던 것 같은데, 거기에 이제 택배비를 2,500원을 추가하셔야 될 것 같고요. 저는 이제 다나와에서 구입을 했고, 예, 한 9만원대였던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아프리카 방송이나 다른 방송을 위해서 구입을 했고요.
나중에 제가 중고로 팔 생각이 있다면 판매를 할까 생각 중이기도 하고, 일단은 제가 사용을 하는 걸로 가닥을 잡았습니다. 방송을 하기 위해서 일단 구입을 했으니까요. 이제 앞으로는 리뷰를 할 때 제 얼굴이 이제 안 나올 수도 있고요, 나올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을 한번 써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영화 뭐 듣는 거, 영화나 뭐 그런 거 괜찮고요. 이 채널 음원을 사용하시는 분들이 괜찮은데, 될 수 있으면 5.1 채널을 스피커를 좀 가지신 분들이 이렇게 한번 이렇게 하시는 게 괜찮을 것 같아요. 뭐 하여튼 이 모델 출시 연도는 2010년도에 나온 모델이고요. 예, 괜찮은 것 같습니다. 뭐 출시 연도가 뭐 5년 전이라고 해서 나쁜 제품은 아니거든요. 뭐 아직도 제조하고 있는 제품이고, 예. 그 이상의 더 비싼 사운드 카드가 부담스러우면 이 사운드 카드를 한번 써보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도 사운드 카드를 처음 사가지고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건데, 라인이나 RCA나 뭐 이런 뭐 출력 단자들 다 있고 2.0도 지원을 하기 때문에 뭐 요즘에는 3.0이긴 한데 뭐 그렇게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이상 이제 크리에이티브사, 네, 사운드 카드 블러스트 사운드 블러스트 XFI 사운드 5.1 프로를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리뷰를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예. 저녁에는 이제 게임 방송이나 다른 방송으로 아프리카나 트위치TV에서 찾아뵙고 있습니다. 많이 시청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